안녕하세요, 엄윤상입니다. 안녕하세요. 슈피겐코리아 창고세이버 사업팀 3PL 운영 파트 엄윤상입니다. 제가 맡고 있는 일은 물류 운영의 전반적인 개선과 관리를 맡고 있으며, 특히 출고 운영에 있어서 설비와 지표들을 관리하면서 좀 더 개선할 점은 없는지, 문제점은 없는지 보완하는 업무를 하고 있습니다. 예, 창고세이버의 의미는 많은 기업들이 겪고 있는 물류에 대한 어려움과 비용 문제를 해결해주는 조력자로서의 세이버라는 의미를 가지고 있다고 생각합니다. 예, 대부분의 기업들이 물류 운영의 어려움과 비용 문제를 겪고 있는데, 창고세이버의 이러한 의미가 직관적으로 받아들여지고 도움을 줄 수 있는 조력자로서 인식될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예, 창고세이버는 많은 기업들이 본연의 업무에 집중할 수 있게 도움을 주는 곳입니다. 기획, 판매, 물류 등 기업의 업무에는 복잡성과 전문 지식이 모두 필요합니다. 기업은 주요 성장 동력인 기획과 판매에 집중하고, 물류는 창고세이버의 전문적인 서비스에 맡김으로써 기업이 더욱 더 빨리 성장할 수 있게 지원을 해주는 서비스입니다. 예, 현재 이러한 서비스를 제공하고 있는 기업들은 대부분 화장품, 그리고 전자기기, 반려동물용품, 골프용품 등 다양한 제품들을 취급하는 업체들과 함께하고 있습니다. 예, 잘 아시다시피 슈피겐코리아는 아마존 판매를 통해 빠른 성장을 이뤄왔습니다. 이 과정에서 슈피겐코리아가 얻은 물류의 노하우를 사업으로 승화시킨 것이 창고세이버입니다. 예, 창고세이버의 가장 큰 장점은 고객 맞춤형 서비스입니다. 각 기업마다 처해 있는 물류 상황이 다릅니다. 성수기나 비수기도 다르고 주요 납품처도 다릅니다. 창고세이버는 customized fulfillment 서비스를 표방하면서 다양한 고객 맞춤형 솔루션을 제공하고 있습니다. 뭐 예를 들어 해외 B2C 출고가 많이 발생하는 경우에는 WMS와 RPA 개발을 통해서 이를 대응할 수 있는 역량을 갖추고 있습니다. 먼저 창고세이버의 다양한 설비와 프로세스들이 도입되면서 굉장히 보람되고 또 저 스스로도 많이 성장할 수 있었습니다. 또 신규 물류센터는 근무 환경이 굉장히 좋습니다. 체력 단련실과 라운지 등 휴게 공간이 충분히 마련돼 있고, 또 현재 제공되고 있는 식사도 굉장히 맛있습니다.
예, 현재는 B2C fulfillment 출구를 중점적으로 운영하고 있습니다. 예, 현재 이곳 K231 센터가 해외 배송에 최적화된 위치에 입지해 있기 때문에 앞으로 해외 쇼핑몰 연동 그리고 직접 배송 등의 영역까지 확대할 계획이 있습니다. 예, 또한 현재 창고세이버는 자체적인 WMS와 CRM을 구축하고 있어서 이러한 부분들을 더욱 발전시키고 또 추후에는 쇼핑몰 OMS와의 연동도 적극적으로 진행하여 더 많은 고객들을 유치할 수 있게 할 것이고요. 현재 B2C 고객 위주를 넘어서서 B2B 고객을 많이 유치하여서 제2센터, 3센터 등을 확장하고 배송 거점을 자체적으로 구축하는 것까지도 장기적인 계획을 가지고 있습니다. 창고세이버는 친구입니다. 옛말에 기쁨은 나누면 두 배가 되고 슬픔은 나누면 반이 된다고 했습니다. 창고세이버는 기업이 호황일 때는 함께 동반 성장을 하는 친구고, 기업이 판매 상황이 좋지 않을 때는 비용 절감을 가능하게 해주기 때문에 친구 같은 존재라고 생각합니다. 첫 번째는 99.9입니다. 창고세이버의 재고 정확도율은 99.9% 이상으로 높은 재고 정확도를 유지하고 있습니다. 두 번째는 1입니다. 창고세이버는 고객 맞춤형 서비스를 제공함으로써 개별 기업 하나하나의 기업에도 효율적인 물류 서비스를 제공할 수 있습니다. 세 번째는 2024입니다. 2023년 3분기 K231 센터 오픈을 시작으로 새로운 설비와 프로세스로 2024년에는 창고세이버가 새롭게 성장할 수 있는 원년이 될 것이라고 생각하기 때문입니다. 지금까지 창고세이버는 굉장히 빠르게 발전한 서비스입니다. 앞으로 많은 자동화 설비와 또 자체 구축된 시스템을 통해서 더 발전된, 더 향상된 서비스를 제공할 예정이니 많은 기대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